오늘은 어떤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우와, 어, 책이 하늘을 날고 있어. 우와! 친구들, 오늘은 책나라 여행인가 봐. 우리 퍼즐 미션을 풀고 책나라 여행을 시작해볼까? 준비됐어? 그래, 좋았어. 그럼 미션 카드를 찾아보자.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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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오늘의 첫 번째 미션, 마스터카드 이 단계. 블록은 여섯 개 사용. 제한시간 없음. 빨리 푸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하고 상상해서 정확하게 퍼즐 미션을 푸는 것이 중요. 파이팅!
블록이 여섯 개? 아, 블록이 여섯 개인 퍼즐 미션은 처음인데. 오, 정말 어렵겠다, 어렵겠어. 하지만 우리 매직큐브 탐험대 친구들과 함께라면 잘할 수 있을 거야. 그치, 친구들? 우리 다 같이 미션 확인! 퍼즐에 사용할 블록은 파랑 블록, 녹색 블록, 남색 블록, 노랑 블록, 주황 블록, 보라 블록. 음, 여섯 개나 되는구나. 좋았어. 미션 도전! 블록이 여섯 개니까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퍼즐 모양을 잘 관찰하면 퍼즐 미션 블록의 모양과 비슷해 보이는 부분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친구들, 우리 비슷한 모양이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 음... 어! 친구들, 어, 자세히 보니까 초록 블록과 파랑 블록이 뒷부분 모양과 똑같은 것 같지 않아? 좋았어. 일단 탐탐이는 두 개의 블록을 가지고 한번 뒷부분을 만들어 볼게. 자, 그러면 뒷부분을 자, 옆으로 빼보고 뒷부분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 뒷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아닌 것 같아. 잠깐만. 녹색을 이렇게. 오, 이렇게. 오? 괜찮아. 그지? 그리고 이 가운데 한번 이렇게 놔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맞나? 이게 맞을까? 비슷해. 어쨌거나 뒷모양은 굉장히 비슷해졌어. 좋았어. 그러면 그 뒤에 이제 남은 세 개의 블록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음, 어떻게 만들까? 뒷부분은 이 모양이 됐고, 옆부분 주황. 주황이 이렇게 들어갈까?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까?
음, 아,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운데? 음, 노란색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 노란색, 여기. 주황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음, 그러면 녹색이? 아, 남색이? 남색이 어떻게 들어가면 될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모양이 맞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면 한번 확인해보자. 확인해보자. 잘 봐. 짜잔. 모양이 앞모양, 뒷모양 정확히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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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로 이거였어. 이번 미션도 성공! 책나라에 도착! 와, 친구들, 책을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돼. 엄청나게 크다, 엄청나게. 우와, 정말 신기해, 신기해. 책나라는 정말 신기한 것 같아. 와, 친구들, 이 책 속에 어떤 글이 들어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궁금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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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그럼 우리 퍼즐 미션을 풀고 책 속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 볼까? 좋았어. 그럼 미션 카드를 찾아보자. 뾰롱 뾰롱 뾰로롱.
두 번째 미션, 컬러 매트릭스 마스터 이 단계.
컬러 매트릭스. 좋았어. 우리 다 같이 집중해서 미션 확인! 퍼즐에 사용할 블록은 보라 블록, 주황 블록, 노랑 블록, 남색 블록, 파랑 블록, 빨강 블록. 자, 좋았어. 미션 도전! 친구들, 컬러 매트릭스는 처음에는 어렵게 보이지만 색상의 모양, 위치만 잘 맞추면 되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같은 난이도의 다른 퍼즐에 비해 비교적 쉽게 느껴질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색을 한번 잘 보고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는 거야. 자, 앞쪽에서 본 맨 앞에 음, 주황색. 그래, 탐탐이는 주황색. 주황색하고 남색을 기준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 자, 주황색이 앞쪽에 있었으니까 아마 이렇게 이렇게 있지 않을까? 앞쪽에. 그 다음에 남색. 남색은 위에 한 칸? 이게 맞지 않을까? 음, 좋았어. 일단은 이렇게. 그리고 파랑색. 파랑색이 이렇게 붙을까? 아니지. 파랑색이, 잠깐만.
어떻게 붙어야 두 개만 보일 수 있을까요? 파랑색이 일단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놔두고 가려질 수가 있으니까 파랑색. 그치? 어? 그러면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면 음, 정면 모양은 거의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 그 다음 노랑색, 노랑색, 노랑색이 위쪽이야. 위쪽에서 보이려면 이렇게 들어가겠네? 그러면 빨강색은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고 그 옆쪽에서 본 모습을 그러면 우리는 확인해 봐야 돼. 자, 빨강색, 위에 노랑색, 그 다음에 보라색, 남색. 그러면 정확하게 맞은 것 같은데? 맞았어. 맞았어, 친구들. 이번에도 성공이야, 성공! 예! 친구들, 연필 선생님께서 책 내용을 설명해 주고 계셔. 우와, 책나라는 정말 정말 재미있는 것 같아. 친구들, 우리 또 퍼즐 미션을 해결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까? 좋았어. 그럼 미션 카드를 찾아보자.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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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오늘의 마지막 미션, 넘버 매트릭스 마스터 이 단계.
오늘의 마지막 미션도 할 수 있다. 미션 확인! 퍼즐에 사용할 블록은 보라 블록, 주황 블록, 노랑 블록, 녹색 블록, 파랑 블록, 빨강 블록. 좋았어. 미션 도전! 어, 친구들, 숫자부터 확인해보자. 숫자부터. 자, 가장자리에 삼 층, 삼 층, 중앙에도 삼 층, 음, 그리고 앞에는 일 층씩. 좋았어. 숫자, 숫자를 잘 보고 우선 삼 층을 한번 쌓아보는 거야. 삼 층으로 바로 쌓을 수 있는 게 어떤 블록이 있을까? 어떤 블록이 있을까? 삼 층으로 쌓을 수, 바로 쌓을 수 있는 건 여기 두 개가 있네. 음, 두 개 블록이 있구나. 좋았어. 탐탐이는 주황 블록으로 한번 삼 층을 바로 쌓아볼게. 바로 쌓고, 그 다음에는 어떤 것이 좋을까? 삼 층 블록에 녹색, 파랑. 녹색, 파랑, 빨강 블록을 어떻게든 잘 써야 될 것 같아. 그치? 음, 그러면 탐탐이는 음, 파랑색을 좋아해. 탐탐이는 파랑색으로, 파랑 블록으로 한번 또 삼 층을 쌓아보는 거야. 삼 층을 어떻게 쌓으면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삼 층, 삼 층. 오, 밑에가 일 층이면 되네. 일 층. 음, 일 층. 이렇게? 오, 삼 층, 삼 층, 삼 층. 여기에 어떤 것을 넣으면 여기도 삼 층이 될 수 있어. 그리고 일 층. 일 층이 하나 생겼어. 음, 좋아. 그러면 일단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쪽 옆으로 한번 볼까? 음, 빨간색과 보라색과 노란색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맞춰볼까? 왠지 여기에 이렇게 끼워보고 싶은데? 맞으려나? 그러고 얘를 삼 층에서 삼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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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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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거의 다 온 것 같아. 잠깐만. 이렇게 들어가고 얘네 둘이 삼 층을 가려면 삼 층을, 삼 층을, 삼 층을 이렇게 가면 되네. 이렇게. 이렇게 했어. 우와, 우와, 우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삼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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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 일 층. 바로 이거였어. 이번에도 성공! 예! 오! 오늘의 모든 퍼즐 미션도 성공, 성공, 성공! 야, 친구들, 오늘의 책나라 여행도 우리 매직큐브 탐험대 덕분에 정말 정말 즐겁고 행복했어, 행복했어. 친구들 고마워. 우리 다음에도 신나고 멋진 모험으로 다시 만나. 우리 친구들 안녕!